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북현무 남주작 안산과 좌청룡 우백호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우리 하늘궁도 이렇게 생겼고 우리 청와대도 이렇게 생겼어. 경복궁도. 여러분 아시죠? 여기서 안산은 남산이야. 우리 서울의 안산은 남산이죠. 남산이고 좌청룡은 이승만 박사가 있는 창신동 아시죠? 지금 서울대 문리대 그 자리 뒤에 있는 아시죠? 그 산이고 이쪽은 인왕산이야. 그래서 우리 서울도 그렇게 돼 있죠. 그런데 우리는 이 산이 하늘궁은 이게 무슨 산이에요? 고령산 맞죠? 높을 고자, 에? 신령영자 고령산이 있어요. 좌측에는 수리산이 있죠. 그죠? 그죠? 수리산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는 뭐예요? 계명산이 있죠. 에? 그러면은 이 산들이 전부 이 안산은 바로 송추산이에요. 에? 송추 쪽에 저 드러누워 있는 산, 저 산인데 이렇게 풍수가 다 돼 있는데 서울은 요 북현무가 이렇게 생겨서 북악산이죠. 여기에 청와대가 있죠. 여기 경복궁이 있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여기에 뭐가 하나 들어앉아 있냐? 규봉이라는 게 있어요. 규봉. 규봉. 즉 말하자면 여기에 인왕산에 이렇게 된 산이 내다보고 있죠. 여산 보여요? 여산이 있는 거 알죠? 이게 청와대 뒤쪽에 이런 산이 보여 안 보여? 앞에서 서울 시내에서 보면 이 산이 보여요. 이 산이 옆볼규자야. 옆볼규자. 이게 숨어서 본다 이 말이야. 숨어서 엿본다 말이야. 옆볼 규봉이라는 게 있어요. 규봉. 규봉. 규봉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언제나 강대국들의 지배를 받는 거야. 무슨지 알죠? 이 규봉이 풍수에 있으면 안 돼. 이렇게 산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집이 탁 이렇게 청와대가 있어야 되죠? 근데 여기에 요 산보다 높은 요게 비봉이라고, 비봉이 보여.
삼각산 비봉이. 이놈이 우리를 넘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일본도 쳐들어오고 중국도 쳐들어오고 자꾸 쳐들어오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이 풍수를 알아야 국가 안보를 지킬 수 있어. 말하자면은 안보를 하나 보는데도 풍수나 이런 걸 모르는 자가 대통령이 되면은 대책이 안 서. 바로 이재명처럼 그냥 중국에 뭐 인사를 먼저 한다고요? 이런 사태가 사드를 치워라 이런 사태가 생기는 거예요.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는 자주 민주 자주 국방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노? 누가 미군을 좋아하겠노? 누가 중국군을 좋아하겠노? 그래 안 그래요? 이게 역사적으로 유엔군이 뭉쳐서 한반도를 북한과 갈라놨죠. 이때 일본군 쫓아내느라고 한 거야. 맞아, 맞아. 일본군 쫓아내다 보니까 이런 지경이 왔고, 유엔군도 그 시작에서부터 이게 쪼개지기 시작한 거예요. 유엔군과 북한이 대치하게 된 거예요. 알겠죠? 우리가 가만히 있는 미국으로 와서 우리나라 지켜주시오 이렇게 한 사람이 있나? 아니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 비봉이 존재하니까 사드를 없애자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사드를 두자는 사람이 있는 거야. 맞죠? 그래서 이 비봉을 우리는 뭐라고 그런다고요? 옆볼규자. 그지? 옆볼규자. 규봉이다 이 말이야. 규봉. 여기 뭐 세금자가 붙어도 되고 안 붙어도 되고 그래요. 이 규봉이 있는 풍수는 안 좋아. 하늘궁에 규봉이 있던가? 없어요. 쫙 쳐다보면 봉우리가 하나가 탁 저 뒤에 산이 하나야. 그 뒤에 이렇게 넘겨보는 산이 있더라? 규봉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래서 풍수에서 제일 나쁜 게 규봉이 있는 지역은 묘를 쓰거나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응? 삼촌이 그 집 조카의 재산을 노려보는 거야. 여기에 왕실을 만들었기 때문에 결국은 이성계가 왕을 됐는데 그 아들이 아버지 왕자리를 뺏어버려. 넘겨주지도 않았는데 아버지 저 하몽에다 내쫓아버리고 <laughs> 자기가 왕이 되고, 또 중국에서는 조선의 왕을 조공을 바쳐라. 그러니까 이 형세에서도 조공을 계속 바쳤어. 청나라 이 조공을 우리가 바쳤잖아. 얼마만큼 바쳤냐? 2000년간. 2000년간 중국에다가 멀쩡한 시집 안 간 처녀를 1년에 10,000명 정도 뽑아가지고 그걸 다시는 가면은 부모를 볼 수가 없어. 한번 생각해봐요. 1년에 그 인구도 얼마 없은 시절 그 여자를 전부 그것도 처녀들, 시집 안 간 처녀만 1년에 그냥 그걸 뽑아가지고 말하고 곡식하고 여자 요 세 가지를 항상 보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조공을 바쳤죠? 그 2000년간 바친 여자가 몇 명이겠어? 그 중국 저 민족에는 우리나라 사람의 피가 다 섞여버려요. 조공을 바쳤으니까 여자들을. 그럼 한 번 가면은 엄마 아빠하고 생이별을 해서 간 여자가 두 번 다시 한국으로 돌아온 일이 없어. 그래 안 그래? 에? 그런 아픈 역사를 왜 가지고 있냐? 요런 거 있었어. 요런 게 있었다고. 알겠죠? 이런 게 있어서 마침 개성 송악산도 저렇게 생겼어요. 비봉이. 요렇게 산이 뒤에가 요런 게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풍수가 하늘궁 같은 풍수는 없다. 규봉이 존재하지 않는 풍수라 해야 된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규봉이 있는 나라를 어떻게 해야 이걸 바로 세우냐? 그럴 때는 인간들은 이 규봉을 이길 수가 없어. 비책이 없어. 신인이 필요한 거예요. 알았죠? 내가 나타나면은 규봉이고 뭐고 필요 없어. 전 세계가 풍수가 바뀌어버려요. 좋아 안 좋아? 여러분들이 아주 안 좋은 게 있는데 내가 축복 주면 나쁜 이름이 좋아져 안 좋아져? 규봉이 보초봉으로 바뀌어버려요. 보초 서고 있는 거야. <laughs> 넘겨보는 게, 헐겨볼 규자가 아주 그냥 보초 서는 규자로 바뀌어버려. 초병으로 바뀌어버려. 그래 안 그래요? 이런 능력을 가진 자가 대한민국 청와대 이 자리에 들어가면은 이 위력이 없어져 버려. 아시겠죠? 알겠죠? 이게 있는 한 일반 인간이 들어가지고 견딜 수가 있나? 계속 거기에 영향을 여자가 들어갔다가 더 많이 받았죠? 들어갔다 하면 그냥 내쳐버려. 원체 풍수가 지랄 같아, 지랄 같아. 무슨지 알죠?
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 살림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